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토지 평가액만 일조 원이 넘는 대학이 있습니다. 땅부자 대학들 순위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학교법인 소유의 토지 평가액이 천억 원을 넘는 대학법인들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전국에 모두 열일곱 개의 사학법인이 있었으며 일 위는 건국대학교였습니다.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 건물과 유가증권 보유액 순위를 토대로 한 영상도 만들고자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칠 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양주시와 강원특별자치도 원주시에 캠퍼스를 두고 있는 경동대학교입니다. 경동대학교는 학교법인 경동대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학이며 면적은 사십만 삼천이백이십오 제곱킬로미터를 수익용 기본자산으로 보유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토지평가액은 천백육십육억 원이었습니다. 이어서 십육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를 경영하고 있는 학교법인 고려중앙학원은 수익용 기본재산으로 토지를 육십육만 이천육백오십삼 제곱미터 가지고 있었으며 토지평가액은 천이백십이억 원이었습니다. 이어서 십오 위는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후원하고 있는 대학인 동국대학교입니다. 동국대학교는 학교법인 동국대학교에서 경영하고 있으며 토지 소유 면적은 전국의 사학법인 가운데 가장 넓은 사천육백이십만 이천오백오십 제곱미터였습니다. 그러나 동국대학교 소유의 토지 평가액은 천이백이십이억 원으로 면적에 비해 평가액이 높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이어서 십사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법인 배재학당이 경영하고 있는 배재대학교입니다. 배재학당 앞으로 된 수익용 기본재산 토지의 면적은 백오십육만 천칠백구십사 제곱미터였습니다. 또한 이 토지들의 평가액은 천이백사십팔억 원으로 전국의 대학을 보유한 사학법인 가운데 열네 번째로 높은 평가액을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십삼 위는 영호남 지역에 위치한 사학법인들 가운데 가장 높은 평가액을 보인 대학인 계명대학교입니다. 학교법인 계명대학교는 수익용 기본재산으로 토지 면적 십이만 구천칠십오 제곱미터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천이백칠십오억 원으로 전국에서 열세 번째로 높은 평가액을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십이 위는 두산그룹에서 후원하고 있는 학교법인 중앙대학교입니다. 중앙대학교가 소유한 토지의 면적은 이백사십이만 칠천구백팔십 제곱미터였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천삼백이십오억 원이었습니다. 과거에는 학교법인 중앙문화학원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만 현재는 학교법인 중앙대학교로 학교법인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어서 십일 위는 과거 쌍용그룹의 운영진이 운영하고 있는 국민대학교입니다. 학교법인 국민학원이 운영하고 있는 토지의 면적은 십구만 삼백삼십사 제곱미터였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천삼백구십팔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어서 십 위는 충남 아산에 위치한 통일교재단의 선문대학교입니다. 학교법인 선학학원이 소유하고 있는 수익용 기본재산 토지는 면적은 이백육십칠만 구백삼십팔 제곱미터로 넓었으며 토지의 평가액은 천오백십일억 원으로 전국의 대학법인들 가운데 열 번째로 높은 평가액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구 위는 이화여자대학교를 경영하고 있는 학교법인 이화학당이었습니다. 학교법인 이화학당이 수익용 기본재산으로 소유하고 있는 토지의 면적은 이백팔십오만 삼천육백오십칠 제곱미터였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천오백삼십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화여대가 보유하고 있는 토지의 평가액은 여대 가운데 일 위가 아니었습니다. 전국의 여자대학 가운데 가장 토지 평가액이 높았던 대학은 바로 덕성여자대학교를 보유하고 있는 법인인 학교법인 덕성학원이었습니다. 학교법인 덕성학원은 면적으로는 전국의 이 위에 해당하는 삼천이백이십육만 칠백삼십이 제곱미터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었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천오백구십육억 원으로 전국에서 여덟 번째로 높은 평가액을 나타낸 사학법인이었습니다. 이어서 칠 위는 학교법인 대양학원이 경영하고 있는 세종대학교입니다. 세종대학교의 토지 면적은 수익용 기본재산으로 보유하고 있는 면적 기준 육십칠만 사천구백삼십일 제곱미터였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천칠백사십억 원에 달해 전국에서 일곱 번째로 높았습니다. 이어서 육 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법인 동원육영회가 경영하고 있는 한국외국어대학교가 수익용 기본재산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토지들의 면적은 사십팔만 오천구백이십일 제곱미터였습니다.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천구백십삼억 원으로 면적에 비해 평가액이 높은 편이었던 것으로 미루어 보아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 위는 학교법인 한양학원이 소유하고 있는 한양대학교입니다. 학교법인 한양학원이 소유하고 있는 수익용 기본재산 토지의 면적은 구백십삼만 칠천구백사십삼 제곱미터에 달해 전국에서 세 번째로 넓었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이천구백이십일억 원으로 육 위 한국외대에 비해 약 천억 원 정도 더 많은 평가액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사 위는 학교법인 단국대학이 경영하고 있는 단국대학교입니다. 학교법인 단국대학이 수익용 기본재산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토지의 면적은 백삼십일만 천이백십삼 제곱미터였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사천백구십팔억 원으로 전국에서 네 번째로 토지 평가액이 높은 사학법인이었습니다.
이어서 삼 위는 비수도권의 대학 본부를 둔 대학들 가운데 가장 높은 토지평가액을 자랑하는 대학인 한림대학교였습니다. 학교법인 일송학원은 전국의 팔십칠만 구천칠백사십이 제곱미터에 달하는 수익용 기본재산 토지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오천억 원을 넘겨서 오천오백구십일억 원에 달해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은 평가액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이 위는 학교법인 연세대학교입니다. 연세대학교는 학교의 이름도 연세대학교였고 학교 법인의 이름도 연세대학교였습니다. 면적은 이백삼십일만 이천팔백칠십구 제곱미터에 달하는 토지를 수익용 기본재산으로 보유하고 있었으며 이들 토지의 평가액은 육천육백육십오억 원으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평가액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전국의 사학재단 가운데 토지의 가치가 가장 컸던 대학은 바로 건국대학교였습니다. 학교법인 건국대학교는 수익용 기본재산을 목적으로 이백육만 구천구십육 제곱미터에 달하는 면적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그 평가액은 일조 천이백팔십팔억 원에 달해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앞서서 살펴본 토지들은 모두 교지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가 아닌 수익용 기본재산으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들입니다. 지금까지 학교법인 소유 기본재산 토지의 평가액이 천억 원이 넘는 대학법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